여러분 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반도체 등 새 정부 20년 미래 먹거리 육성을 발표를 하면서 자, AI 등 이렇게 로봇 관련주가 지금 계속해서 꿈틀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로봇 관련주는 제가 자, 원전 외에도 무조건 2022년도에 가져가야 될 중요한 이 섹터주로서 꼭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켜야 되는 아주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미래 첨단 산업에 대해서는 기술 격차의 추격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원전에 대한 자, R&D를 재개하고 AI와 도심 항공 모빌리티 그리고 자율주행차 로봇 제조 서비스를 융합하는 전략을 제시하면서 이렇게 새 정부가 출시를 했을 때 자, 로봇이 계속해서 발전을 위한 그러한 투자가 지속이 되겠다라는 말과 똑같은 일맥상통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로봇 관련주가 상승하는 데는 삼성전자와 같은 이렇게 굵직굵직한 큰 기업의 M&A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 안에는 계속해서 로봇 관련 회사들이 좀 인수설이 분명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여러분들이 로봇 관련주를 관심을 가지면서 같이 종목에 대한 좀 매매 타점을 가져갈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의 종목 유일로보틱스를 같이 보시면요. 자, 사출형 로봇과 그리고 자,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다관절 로봇의 이러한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자, 지금 3월달이죠. 3월 18일에 상장 후에 자, 26,000원 이 첫날의 고가를 자, 뚫어주면서 하락을 이어가다가요. 다시 한번 21,000원 부근에서 자, 바닥을 형성을 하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가 지금 21,000원과 26,000원까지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이 바닥에서 평단을 낮추는 이런 매매 타점을 좀 잡아 보시고요. 자, 이제 반등이 나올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지금 이 휴림로봇 등 이 대장주들이 자, 상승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추세가 변곡이 될 수가 있겠지만 상승 후에 이렇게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상승하는 이 쌍바닥 패턴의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 시나리오를 좀 꼼꼼하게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유일로보틱스 자, 매매 시나리오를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 이 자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83-3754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이 유일로보틱스 매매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매매 타점이라든지 그리고 목표가 있죠. 이 목표가 기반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어떻게 잡아가시면서 매수와 그리고 매도를 어떻게 끌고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완벽하게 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자료에서는 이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이러한 유일로보틱스 관련된 정보까지 제가 분석을 해놓은 이러한 자료이기 때문에요. 이 자료 좀 받아보시면서 좀 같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자, 진입 시점을 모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분봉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자, 공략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할 텐데요. 원래 이 당일 진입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호흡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고점에 들어가서 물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자, 22,000원 부근에서 들어가십시오 라고 했을 때 이 가격대가 다시 이 박스권이나 이 구간에 내려왔을 때 매수 타점 좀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잡아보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나오고 싶으실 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실시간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83-3754로 숫자 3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카톡방 좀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실시간 소통방 오시면 여러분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 채팅방에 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 그리고 뉴스 분석, 거기에 매수 매도, 자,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는 이 미공개 뉴스랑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이 고급 자료, 자, 팩트 기반의 자, 찌라시까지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자, 참여 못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83-3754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자, 보시면 숫자 3 보내신 분들 정확하게 문자로 이렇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 주식은 정보가 자, 중요하죠. 자, 그만큼 분석이 뒷받침돼야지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자, 본업이 있으시죠? 그래서 자, 뉴스 분석, 차트 분석 절대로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분석을 자, 전문가인 저 최강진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들 간간히 자, 소통방 자, 들여다보시고 여러분들 원금 자, 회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자, 탈출 시나리오까지 완벽하게 확실하게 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자, 소통방 참여하셔서 이러한 정보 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요, 제가 따로 광고를 넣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상업적인 내용이 없는 자, 주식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자, 소통방 참여하셔서 우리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도 하시고 또 수익도 내는 자, 성공 투자 자, 기회 잡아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자, 숫자 자, 3이라고 보내주시고 제 영상이 좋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